오늘은 현충일입니다. 이런 뜻깊은 날에 소개하고 싶어서 아껴뒀던 시계가 있어요. 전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대한민국의 정신과 멋을 담아낸 특별한 시계. 많은 시간과 공을 들여 직접 기획하고 제작한 진짜 대한민국 시계를 오늘 처음으로 소개해드립니다. 한 세 달 전쯤이었을까요? 제가 인스타그램에 특별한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는 소식과 함께 태극 문양이 새겨진 다이얼 사진 한 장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진짜 대한민국 시계를 만들어 보겠다는 이번 프로젝트는 제게 쉽지 않은 도전이었는데요. 그 제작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큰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신 덕분에 지금의 이 시계를 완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리뷰 시작하기 전에 많은 호응과 힘을 보내주셨던 분들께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가장 먼저 이 특별한 시계를 제작하게 된 이야기부터 말씀드려볼게요. 시계 리뷰어이기 전에 저 역시 시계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진짜 한국 시계를 만들어보고 싶다는 꿈을 마음 한켠에 품고 살아왔는데요. 그러던 중 올해 초 그 꿈에 불이 붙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한국 시계 브랜드 로만손이 건곤감리 에디션이라는 시계를 선보인 것인데, 한국의 상징적인 문양으로 디자인한 그 시계는 정말 인상적이었고 저 역시 큰 감동을 받았지만 제게는 뭔가 이 퍼센트 아쉬운 느낌도 들더라고요. 한눈에 봐도 더 쉽고 강렬하게 한국 시계라는 느낌이 전해졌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생각했죠. 이 시계의 이 퍼센트를 채워서 좀 더 특별한 진짜 한국 시계를 만들어보자. 그렇게 이번 프로젝트가 시작되게 됐습니다. 전체적인 플랜과 기획을 마친 뒤에 바로 디자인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디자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기준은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 대한민국을 제대로 담아낼 것. 두 번째, 누가 봐도 한국 시계라는 걸 쉽게 느낄 수 있을 것. 무궁화, 한반도, 국보일 호 숭례문, 전통기와 문양 등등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다양한 요소들을 참고해서 여러 가지 시안을 뽑아봤습니다. 그런데 사물을 직접 활용한 디자인은 자칫 복잡해 보일 수가 있어서 이번 컨셉과는 맞지가 않더라고요. 게다가 다이얼 내부에 이미 입체적인 건곤감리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심플하면서도 한국적인 멋이 잘 드러나는 태극을 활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태극 문양을 다이얼에 그대로 넣는 것은 조금은 식상하고 진부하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태극 고유의 빨강파랑 분위기만 살리는 방향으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오랜 고민 끝에 출렁이는 동해바다의 물결에서 영감을 받아 부드러운 곡선을 살린 경계선을 다이얼 위에 그려 넣었고, 그 선 위쪽은 빨강, 아래쪽은 파랑으로 채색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익숙한 태극과는 라인 구조가 달라서 어? 뭔가 새로운데? 이런 느낌을 좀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기존의 태극 문양은 원 중심을 기준으로 아래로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곡선인데, 저는 그 형태가 시계 다이얼 구조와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특히 위아래로 영문 레터링이 들어가기 때문에 디자인을 좀 최적화할 필요가 있었고요. 결과적으로는 지금의 이 디자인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다이얼 도색 작업에서 정말 큰 난관이 찾아왔습니다. 기존 다이얼에는 입체적인 건곤감리 패턴이 이미 새겨져 있었는데요. 그 위에 곡선 경계 라인을 따라 정확하게 도색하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더라고요. 패턴이 없는 민판이었으면 정말 쉽게 할 수 있는 작업이었지만 건곤감리 패턴의 단차 때문에 도료가 울거나 번지는 문제가 계속해서 발생했습니다. 가장 핵심이 되는 경계 라인을 깔끔하게 뜨는 것이 정말 최고난이도였네요. 하지만 이미 판은 벌어졌고 제 피 같은 돈을 주고 산 시계들을 버릴 수도 없는 상황. 다이얼 재생을 가장 잘한다는 두 분의 기술자분들을 어렵게 설득해서 수차례의 실패와 테스트 끝에 지금의 완성도 높은 다이얼이 탄생했습니다. 어렵게 만든 이 태극 다이얼을 처음 마주했을 때 그 순간의 감격은 정말로 잊을 수가 없어요. 어쩌면 중간에 무산될 수도 있었던 프로젝트였지만 두 분께서 이 귀찮고 고된 작업을 진행해주신 덕분에 이 멋진 태극 다이얼이 세상 밖으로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다이얼 상단에는 태극기의 배경색인 흰색으로 romanson 로고를 다시 새겼고, 하단에는 원래 있던 오십 미터 방수 문구를 제거하고 코리아에디션 공공일, 공공이, 공공삼으로 새롭게 레터링을 새겼습니다. 전세계 단 세 개만 존재하는 이 한국 시계는 다이얼 하단에 각각의 고유 넘버가 새겨지게 됐는데요. 일 번 개체는 제가 소장하고 이 번과 삼 번은 곧 진행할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 새로운 주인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정말 마음 같아서는 더 많이 만들어서 나누고 싶지만 시계값과 작업 비용을 전부 제가 부담하다 보니까 현실적으로는 쉽지가 않네요. 다이얼 제작을 성공적으로 마쳤지만 이왕 시도하는 김에 더 완벽하게 제작해보기로 합니다. 그래서 시계 뒷면에도 큰 변화를 줬는데요. 제가 백 케이스까지 신경 쓸 수밖에 없었던 가장 큰 이유는 뒷백의 차이나 각인 때문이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기존 시계의 뒷면에는 Made in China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는데요. 차라리 싹 다 밀어버리고 직접 완전히 새롭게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건곤감리와 태국 문양을 활용해서 백 케이스를 새롭게 디자인했는데요. 처음엔 한반도 지도를 새길까 고민을 했지만 디자인의 일관성과 상징성을 생각해서 앞면과 컨셉을 태극으로 맞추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렇게 제가 직접 백 케이스용 디자인을 새로 작업해서 각인을 하게 됐네요.
처음엔 문양을 좀 작게 넣었더니 전체적으로 지저분하고 산만해 보이는 문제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크기를 좀 키워서 다시 제작을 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더 이상 차이나 문구가 없는 깔끔한 한국 시계만의 뒷백 완성! 아주 만족스럽네요. 이 정도만 해도 꽤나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왔지만 bracelet에 한정판 넘버를 새겨서 가치를 좀 더 높여주기로 합니다. 각 시계들의 bracelet에는 지워지지 않는 공공일, 공공이, 공공삼 숫자를 각인했고 덕분에 이 시계는 다이얼뿐만 아니라 bracelet까지 한정판의 가치를 품게 되었습니다. 물론 시판용도 아니고 저 혼자 만들어본 셀프 한정판이라서 큰 의미는 없겠지만 나중에 이 시계를 받으실 분들이 오래도록 소중히 간직하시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봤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직접 제작해본 전세계 세 개뿐인 특별한 한국 시계를 소개해드렸는데요. 평범한 시계 리뷰어로서 다양한 시계들을 다뤄왔는데 진짜 한국 시계라는 생각이 드는 시계는 만나보지 못했던 것 같아서 부족하지만 이렇게 직접 제작을 해보게 됐습니다. 저는 디자인 전공도 아니고 시계 공장을 운영하는 사람도 아니어서 모든 부분이 완벽하지 않을 수 있지만 그래도 예쁘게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작에 들어간 모든 비용은 제가 다 부담하기는 했어도 정말 많은 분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이 시계가 탄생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이 자리를 빌어 이 시계를 제작하는 데 도움을 주신 분들, 그리고 바쁘신 와중에도 이 영상을 클릭해 시계를 봐주신 구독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조만간 이 시계들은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서 나눠드릴 예정인데요. 들어간 비용도 만만치 않고 정성을 들여 만든 시계인 만큼 어떤 방식으로 진행할지 좀 고민 중에 있습니다. 너무 늦지 않은 시기에 나눔 이벤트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 그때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코로나에 이어 경기 불황까지 모두가 힘든 시기를 겪고 있지만 좀 더 나은 희망찬 대한민국이 만들어지길 바라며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 오늘 리뷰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